안녕하세요. 오늘은 82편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어려운 <laughs> 시편에서 해석하기 가장 어려운 부분 중에 하나이죠. 그래서 여기 이제 하나님께서 재판관들을 불러다가 너희가 언제까지 불공평한 판단하냐, 공평하게 판단해라. 그리고 그들을 구원해서 악인들에게 건져라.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셨다 하는 내용이죠. 내용인데 히브리어가 아주 어렵고 또 이게 해석이 잘 안 돼가지고 지금까지 분명한 그 정답이 없는 그런 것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가장 어려운 게 1절이거든요. מזמור לאסף אלוהים ניצב בעדת אל בקרב אלוהים ישפוט라는 이 말이에요. 왜 여기 보면은 아삽의 시는 알고 엘로힘이 서 계시죠. ניצב בעדת אל 하나님의 회 가운데 하나님의 신의 해에 서 계신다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에 בקרב אלוהים 하나님께서 ישפוט 심판하신다 그들 가운데서 요거는 해석됩니다. 뒤는 해석이 되는데 앞부분에는 이 אלוהים ניצב בעדת אל 하나님께서 서 계신다. 그죠? 하나님의 회 가운데서. 지난번에는 하나님의 회라고 했는데 이번에 저 개역 개정은 신들의 모임이라고 했는데 여기는 이제 그 신들의 모임이 아니죠. 신의 요 엘은 단수니까요. 단수니까 그렇게 해석하고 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이 엘을 하나님께서 서 계신다. 엘로힘들의 한가운데 뭐 이렇게도 이제 되고 해서 이분이 해석이 어려운데요. 이거는 그냥 간단하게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재판관들을 나무라신다. 이 정도면 조금 나을 수도 있겠습니다. 그 뒤를 보면서 말씀을 드리죠. 2절에 עד מתי תשפטו עבר 언제까지 너희들이 하느냐. עבר 이 불공평한 판단을 하느냐. 이 아벨은 공정하지 않다 하는 그런 말이 되겠죠. 공정하지 않고 악하다 이렇게도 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ופני רשעים תשאו סלה, 악인들 너희들이 든다. 악인들의 얼굴을 이렇게 얘기했어요. 악인들의 얼굴, 이거는 이제 악인들의 얼굴을 든다 이렇게 그 말 가지고 너희들이 든다. 악인들의 얼굴을 보기 위해서 뭐 이렇게 가지고 봤기 때문에 언제까지 불공평하게 하고 악인의 얼굴을 보느냐 이렇게 이제 꾸중하고 있죠. 하나님 첫 번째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שפטו 판단해라 너희들은 דר 가난한 자와 ויתום 고아를 위하여. עני ולשי 이거는 이제 가난하고 곤고한 자, 나는 가난하고 빈고하다 할 때 עני ולשי 하죠. 그죠? 이건 낮은 자와 그리고 לשי 부족한 가난한 자가 הצדיקו 하는 것은 의롭게 하라. 또 뭐 이렇게 되겠죠. 의롭게 해라. 곤란한 자와 빈궁한 자들을 의롭게 하라. 이렇게 그들에게 의를 줘야 되는데 오히려 불공평한 판단을 하느냐. 그러면서 왜 불공평한 판단을 하느냐 그러면서 그 다음에 여기 하시는 말씀이 올바르게 판단해라 이렇게 하죠. 그죠? 올바르게 판단하고 그 다음에 פלטו דר ואביון 요 같이 나온다네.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이 פלט는 구원하다는 거죠. 너희들은 구원해라. 그죠? מיד רשעים 악인들의 손에서 הצילו 구원을 받게 하라 이러죠. 재판하는 데서 악인의 편 들지 말고 악인들의 손에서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구원해라 하는 말씀입니다. לא ידעו 알지 못하고 ולא יבינו 깨닫지 못하죠.
בחשכה 어두움 속에 있고 어두움 속에 יתהלכו 그들이 다니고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고 흑암 중에 그들이 다니고 ימוט כל מושדי 했어요. 땅의 터들이 ארץ 땅의 터들이 흔들린다. 알지도 깨닫지도 못하고 흑암 중에 다니는데 그 땅의 터가 흔들린다. 이거는 약간 좀 비유적으로 볼 수 있겠죠. 이 재판관들이 알지도 깨닫지도 못하고 어둠 속으로 어두운 판결하기 때문에 땅의 모든 기초들이 법의 기초들이 흔들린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אני אמרתי 내가 말하였죠. אלוהים אתם 너희들은 신들이고 ובני אליון 지존자의 아들이고 כולכם 모두 너희들이 다 하였다. 너희들이 신들이고 지존자의 아들들이라고 내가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했는데 이 뭐 엄청 어렵죠. 또 봅시다. אכן כאדם תמותון 너희는 죽는다. 사람처럼 죽고 진실로 사람처럼 죽고 וכאחד 하나같이 השרים תפולו 해서 너희들은 넘어진다. 고관대작의 한 사람과 같이 이렇게 갑니다. 그 다음에 קומה אלוהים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하나님이 일어나는 거죠. שופטה הארץ 땅을 심판하십시오. כי אתה תנער 소유하는 거죠. בכל הגויים 이방 모든 나라가 당신의 기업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어렵습니다. 이게 8절밖에 안 되는데 구약에서 제일 어려운 건데요. 여러분들 이걸 해석을 잘 하시면 제가 저 설렁탕 한 그릇 사드리겠습니다. 한 절도 쉬운 절이 없죠. 이 쉬운 절이 없는데 영적으로 너무 깊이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이 이거를 재판관들을 꾸중한다. 왜 어떻게 꾸중? 너희가 불공평한 판단 언제까지 할래? 그 다음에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들을 위하여 공의를 베풀어라. 가난한 자와 빈궁한 자를 건져라. 악인들의 손에서.
그리고 너희들은 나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가지고 좀 존귀하게 살아라. 그러나 너희들은 신들이고 지존자의 아들이라고 이제 일컬어지는데 너희들은 범인같이 일반인같이 죽으면서 왜 방백의 하나같이 쓰러지느냐. 그렇게 이제 이야기하죠. 그리고 하나님이여 일어나서 세상을 판단하십시오. 그렇게 이제 끝이 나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보통 이 시들이 다 연결이 되는데요. 이 시는 신들도 막 등장하고 사람이 신의 아들이다. 그리고 지존자의 아들이다 이런 거 있기 때문에 이게 가나안 based, 그러니까 가나안 배경을 가졌다는 그런 이야기도 많이 하는데 제가 볼 때는 뭐 그렇게까지는 말할 필요가 없는 것 같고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해 가운데서 신들의 해 가운데 섰다 할 때 여기에 6절에 너희가 신들이다 할 때 6절 말씀 있잖아요. 6절에 보면 너희가 신들이고 그 다음에 그 지존자의 아들이다. 그러면은 1절에 있는 말씀이 하나님이 신들의 모임 가운데 섰다는 게 이게 그냥 재판관들 가운데 섰다 이렇게 하면서 재판관들을 꾸짖으시고 올바르게 판단해라 이렇게 이제 꾸짖으시고 너희들이 바른 판단을 안 했기 때문에 또 어두움 가운데 다니고 바른 판단이 없었기 때문에 땅의 기초들이 흔들리고 사람 사는 세상이 복잡해진다. 그래서 너희들은 흔들리지 말고 하나님의 아들이고 지존자의 아들이다 하는 사실, 신적 권위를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올바르게 판단해야 되는데 왜 너희들은 그렇게 범인같이 죽느냐 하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재판관들이 왜 신들이라고 그러냐면은 신들은 판단하잖아요. 이 판단을 하기 때문에 신들의 하나. 그래서 이제 원래는 재판관들 이 샤파트는 하나님 하잖아요. 미시파트 공회할 때 이시포트 하는 거는 하나님만 하는데 재판관들에게 하나님께서 판결하는 자들에게 신을 주신다. 판결의 신, 재판장들에게 재판관들에게 판결하는 신을 부으셨기 때문에 신의 아들이다. 이렇게 불려졌습니다. 불려졌는데 이 하나님의 자녀들이라고 또 신들이라고 불려지는 이 재판관들이 악인의 낯을 보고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불공평하게 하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책망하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이 재판장이 그래서 이제 구약에도 레위인들이 했잖아요. 레위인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재판했는데 이런 부분들이 조금 연약이 발생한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세상 재판관들을 믿을 수 없으니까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판단해 주십시오 하는 그런 청원으로 끝이 나고 있습니다. 해석이 재판관을 하나님으로 또는 신들의 아들로 인정하는 그런 전통에 따라서 어느 정도는 그렇게 보면은 해석이 쉬운데, 이게 막 신학적으로 복잡하게 들으면은 엘이 뭐 재판관이냐 뭐 이렇게 복잡하게 들으면은 이거는 아주 어렵다. 그러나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이렇게 이제 공부를 하면서 좋은 판단과 결론을 내려주면 좋겠다.
어, 우리 부에도 있어. 왜 그래?
그런
애가 하나 눈이 부었는데 눈이 수준이 아니고 완전
삶이 좀 있지 않느냐 싶습니다. 자, 오늘 짧아서 좋긴 한데 내용을 파악할 수 없는 아주 복잡하고 어려운 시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근데 쌤도 무서운데?